안녕하세요. DX 기술로 건설 산업의 패러다임을 혁신하는 IT 기업 창소프트 I&I입니다. 빌더허브-Q는 국내 최초로 개발된 3차원 골조 상세 설계 자동화 BIM 기술로 건설 원가 관리를 혁신하는 솔루션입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혼동하는 BIM과 BIM 소프트웨어의 차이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BIM은 3차원 정보 모델을 기반으로 시설물의 생애주기 정보를 통합, 활용할 수 있도록 형상과 속성을 디지털로 표현한 모형을 뜻합니다. 이러한 BIM 개념을 구현하려면 다양한 소프트웨어가 필요합니다. 대표적인 BIM 소프트웨어로는 설계 도구인 Revit, 프로그래밍 도구인 Dynamo, 토목 3D 모델링 도구인 Civil 3D 등이 있습니다. 각각의 BIM 소프트웨어는 고유한 목적과 용도에 맞게 사용됩니다. 그렇다면 빌더허브-Q는 어떤 목적의 소프트웨어일까요? 이를 이해하기 위해 대표적인 BIM 도구인 Revit과 비교해보겠습니다. Revit은 건설의 전 과정을 아우르는 종합 BIM 도구로 다양한 기능과 높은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다만 사용자의 데이터 정립과 기준 설정에 따라 활용 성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빌더허브-Q는 골조 공사에 특화되어 철근, 콘크리트, 거푸집을 자동 모델링하고 정확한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그렇다면 다른 BIM 도구로는 구조 상세 설계를 할 수 없을까요? 가능합니다. 하지만 자동화 기능이 부족해 철근 배근에 대한 전문 지식이 요구되며 그 결과 모델링 시간은 길어지고 품질 역시 사용자 역량에 크게 좌우됩니다. 수작업 과정에서는 human error가 발생하기 쉬워 정확성의 한계가 있고 결국 효율적인 상세 설계가 어렵습니다. 반면 빌더허브-Q는 구조 기준과 철근 배근 지식을 알고리즘화해 전문 지식 없이도 자동 상세 모델링을 수행합니다. 사람이 하던 일을 시스템이 대신 처리해서 human error를 최소화하고 품질 높은 모델과 수량을 보장합니다. 이제 빌더허브-Q를 활용한 골조 3D BIM 모델 생성과 물량 산출 프로세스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구조 일람표와 도면을 불러온 뒤 철근 배근 방식과 거푸집 시공 기준을 옵션에서 설정하여 3D 모델링을 진행합니다. 이 과정에서 도면 오류를 미리 검토할 수 있고 완료된 모델에서는 콘크리트 거푸집, 철근의 상세 설계 정보를 시각적으로 확인하며 자재 수량도 즉시 산출할 수 있습니다. 이제 빌더허브-Q의 주요 기능을 통해 골조 모델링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도구는 크게 세 가지 주요 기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도면 인식 기능입니다. 빌더허브로 불러온 일람 도면을 드래그하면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도면의 그림과 텍스트 정보를 인식하여 디지털 데이터로 전환합니다. 이렇게 인식된 데이터는 단면 정보 관리자를 통해 부재별로 확인하고 편집할 수 있습니다. 도면 인식 과정에서 정상적으로 인식된 단면은 DG 박스에 대각선이 표시되고 불일치한 오류가 있는 단면은 대각선이 표시되지 않습니다. 자동으로 감지된 불일치 정보는 인식 데이터 관리 창에 저장되어 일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시공 전의 오류를 선제적으로 확인하고 인적 실수를 줄이며 재작업을 최소화합니다. 결과적으로 비용을 절감하고 공사 품질과 일정 준수에 기여합니다. 다음 기능은 구조 평면도를 드래그해 인식하면 자동으로 골조 모델을 생성하는 기술입니다. 빌더허브로 구조 평면도를 불러온 뒤 모델링할 부재의 라인과 정보를 나타내는 텍스트를 드래그하면 왼쪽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실시간으로 3D 모델이 자동 생성됩니다. 이 방식은 보, 슬래브, 기둥, 벽체 등 주요 부재를 자동으로 모델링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를 통해 모델링에 소요되는 시간을 크게 단축시키는 동시에 수작업보다 훨씬 높은 정밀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층 복사 기능을 사용하면 기준층을 선택하고 복사할 대상층을 지정하는 것만으로 동일한 부재 정보가 자동 적용되어 즉시 모델링이 완료됩니다. 두 번째 기능은 빌더허브 Q만의 핵심이자 가장 뛰어난 강점인 철근 상세 설계 자동화입니다. 빌더허브는 이음 정차 피복 등 구조 기준을 알고리즘화해 기본 규칙에 따라 자동으로 상세 설계를 수행합니다. 또한 배근 템플릿 옵션으로 사용자가 배근 방식을 자유롭게 설정해 각사의 지침이나 프로젝트 목적에 맞게 유연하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원가 관리 최적화, 그리고 프로젝트 완성도를 사용자의 목표에 맞게 달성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기능은 자동 물량 산출입니다. 골조와 철근 모델링이 완료되면 one click으로 물량을 즉시 산출할 수 있으며 결과는 엑셀 포맷으로 제공됩니다. 산출 결과는 총괄 집계표, 층별 집계표, 부재별 산출서, 철근 타입별 산출서 등 다양한 형식으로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산출서는 빌더허브 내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엑셀로 내보내 다양한 형식으로 손쉽게 확인하고 필요에 따라 편집할 수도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빌더허브는 상세 설계된 철근 배근 정보를 기반으로 철근 가공 물량 집계표를 자동 생성합니다. 이를 통해 모든 철근의 형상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으며 또한 집계표는 엑셀로 내보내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빌더허브 Q는 단순한 자동화 도구를 넘어 실무에서 필요한 기능을 종합적으로 제공합니다. 이제 기존 2D 방식과 비교했을 때 빌더허브 Q가 가지는 차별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견적 단계에서는 2D보다 훨씬 정확한 초기 공사비 검증이 가능합니다.
산출 근거를 시각화해 투명성을 높이고 숙련도 차이나 human error로 인한 물량 증감을 최소화합니다. 다음으로 대안 검토 단계에서는 철근 대안별 물량과 공법을 비교 검토할 수 있습니다. 부재별 이음과 보정 길이 옵션까지 반영해 절감 방안을 제안하고 즉시 물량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공 단계에서는 상세별 물량 비교 분석으로 샵 도면 작성과 체크리스트 결정을 지원합니다. 이를 통해 현장의 목표 물량을 정확히 산출하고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결국 빌더허브-Q는 견적부터 시공까지 전 단계를 아우르며 정확하고 효율적인 공사 관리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효과와 가치를 바탕으로 빌더허브-Q는 이미 국내 주요 건설사와 엔지니어링사에서 널리 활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정기적으로 열리는 빌더허브 실무진 포럼의 참여가 꾸준히 늘어나며 빌더허브가 현장에서 실질적인 가치와 효과를 발휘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빌더허브는 단순한 BIM 도구를 넘어 건설 산업의 새로운 표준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창소프트 I&I는 혁신 기술로 더 효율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건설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